초고속 무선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벨킨 Qi2 25W 3in1 울트라차지 폴더블 마그네틱 무선 초고속 충전기 WIZ037은 아이폰 17과 16에 완벽하게 호환되어 여러분의 스마트폰 충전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줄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충전기는 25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충전을 제공하며 폴더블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마그네틱 기능으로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해 충전 중에도 걱정 없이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토리뷰를 남기면 5000N 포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놓치지 마세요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그 혜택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